네, 안녕하세요. 메루치학과 담당 교수 이가람입니다. 여러분들 여름 되니까 헬스장 많이들 가시죠? 아직 뭐 운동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뭐 그런데 뭐 운동 처음 시작하면 뭐 헬스가 좋은지 뭐 PT가 좋은지 아니면 가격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오리엔테이션은 뭐고 식단은 어떻게 해야 되고 운동 루틴은 뭘 해야 될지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어요. 헬린이를 위한 종합 가이드, 헬스장 선택부터 루틴 그리고 운동 중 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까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운동을 하게 된다면 뭐 헬스장이든 PT샵이든 어디든 가시게 되겠죠. 그런데 헬스장을 가야 될까 아니면 PT샵을 가야 될까, 여러분들 참 헷갈리실 겁니다. 일단 결론을 먼저 알려드리자면 금전적인 부담이 없다면 PT샵을 가는 게 정답이긴 해요. 근데 금전적인 부담이 약간 있더라도 PT샵을 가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아낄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헬스장 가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근데 헬스장 2개월 3개월 하고 그만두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다른 말로 기부천사로 말하기도 합니다. 헬스장에 등록하시는 분들의 90% 정도는 포기를 하게 됩니다. 자, 왜 그러냐? 우리가 이 헬스를 하게 되면은 당연하지만 보상이 있어야 돼요. 보상이 뭐냐? 당연하지만 몸이 좋아진다던가 근력이 좋아진다던가 체력이 좋아져야 된다던가 여러 가지가 참 많지만 우리는 여기까지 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이탈하고 그런 사람들이 90%라고 봅니다. 헬스라는 운동은 생각보다 만만히 보는데 여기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여러 가지가 많이 필요해요. 여러분들한테 적합한 뭐 루틴도 필요할 거고 식단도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뭐 분할법도 필요할 거예요. 사실 이거 잘 모르죠? 유튜브 몇 번 보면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만약 그게 됐다면 여러분들이 이미 다 몸짱이실 거고 이 영상을 보고 있지 않으실 거거든요. 여러분들 헬스장 1년 정도 등록하면 비용이 적으면 30, 많으면 40만 원 이상 정도 들거든요. 근데 우리 PT 받는 거 있죠? 이거 한 달 정도 수업을 들으시면은 40에서 한 60만 원 정도 들어요. 차라리 저는 이렇게 많이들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매년 매년 헬스장에 가서 그 비용을 기부천사하는 비용을 좀 모으신다면 PT를 한번 받으면 그 이후에 혼자서 안정적으로 식단도 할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다면 좋은 선택이 아닐까, 뭐 경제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아낄 수 있는 선택이지 않을까, 운동에 흥미를 느낄 수 있게 될 거니까요. 요 선택이 좀 더 바람직하다고 보긴 합니다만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려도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대부분들은 <laughs> 헬스장에서 개인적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헬스장에 가시는 분들 대부분일 겁니다. 이 90%에 해당되지 않고 이 10%에 해당될 수 있도록 성공적으로 여러분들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헬스장 어떤 헬스장 가는 게 좋을까? 과거 한 3, 4년까지만 하더라도요, 기준은 딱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가까운 헬스장, 요게 최고다라는 의견이 상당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대세는 많이 바뀌었어요. 한 10분 정도만 걸어 다니면서 헬스장이 몇 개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보통 10분 정도 기준으로 보면은 헬스장은 3개에서 4개 정도가 있습니다. 현재 2024년은요, 헬스장의 춘추전국 시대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너무 많아요. 그럼 여기서 선택을 하셔야겠죠. 기준이 뭐냐? 두 가지 시스템이 잘 돼 있는 헬스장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OT, 오리엔테이션 시스템. 이거는 헬스장에 등록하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주는 퍼스널 트레이닝 시스템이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OT가 몇 회 정도 되는지 한번 보시고, 인테리어 이런 거 사실 필요 없어요. 인테리어 아무리 깔끔해도 요거 좋지 않으면 필요 없습니다.
운동기구가 잘 구현되어 있는지 보셔야 됩니다. 초보자이기 때문에 벤치프레스, 스쿼트, 뭐 데드리프트 이런 거 잘 할 수가 없어요. 이거 전문가들도 잘 익히기 위해서 매년마다 새로운 이론들을 들으면서 세미나를 듣습니다. 여러분들이 당연히 힘들겠죠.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는 헬스 기구예요. 요즘에 이 헬스 기구 자체가 너무 잘 나와 있어서 밀고 당기고 앉았다 일어나기만 하더라도 근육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구들을 여러분들이 선별할 줄 아셔야 되는데 모르잖아요. 어떠한 좋은 기구들이 있는지 그 목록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런 기구가 있으면 나쁘지 않은 헬스장이구나 하고 조금은 안심하고 등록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운동기구는 국산이랑 외산기구로 나뉘는데요. 국산기구 중에서 안정적인 기구는 이 세 가지 기구들이요, 거의 3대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가격이 좀 저렴하고요. 외산기구를 주로 쓰는 헬스장은 비용은 좀 비쌀 수는 있으십니다만 이런 기구가 있다면 괜찮다고 보시면 됩니다. 외산기구 중에서는 뭐 사이벡스, 짐80, 파나타, 아스날, 해머스트렝스, 매트릭스, 너틸러스 이런 기구들이 좀 가격대가 나가는 편이기도 하고 운동하셨을 때 바로바로 그 감이 전달되는 기구들이긴 해요. 뭐 이런 기구들이 있으면은 괜찮은 헬스장이네 라고 판단하시고 등록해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헬스장을 갈지 PT샵을 갈지 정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떤 헬스장을 갈지도 좀 정했어요. 그런데 이 헬스장, 이 PT샵이 가격이 적정한지 모르시겠죠? 그 기준을 좀 정해드릴게요. 헬스장 적정가는요, 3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 18만원에서 21만원입니다. 이 정도 가격대면 아, 적정한 가격이구나, 비싸지도 저렴하지도 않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3개월 기준으로 알려드린 건요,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 많을 겁니다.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로 가시게 되면 비용이 상당히 저렴해져요. 3개월에 18에서 21만 원이어도 12개월 가게 되면 30에서 40만 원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12개월 끊는 게 사실 정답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아닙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무조건 3개월을 끊으세요. 여러분들 헬스장 가는 거 거의 처음이잖아요. 헬스장에 대한 뭔가의 기준이 없을 겁니다. 판단 기준이. 그런데 여러분들이 운동하시게 된다면 나한테 맞는 기구가 뭔지 점점 깨닫게 될 거고요. 이 시설이 나한테 적합한지 깨닫게 될 겁니다. 그런 걸 모르는데 12개월을 끊어서 한 40만 원 정도를 지출했다고 칩시다. 근데 여러분들이 부득이하게 한 3개월 정도만 운동을 하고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은 운동기구가 안 맞아서 A 헬스장에서 B 헬스장을 옮기고 싶어하는 상황이에요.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땐 이 40만 원을 n분의 1로 해서 3개월로만 차감하고 환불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보통 6개월이나 12개월 헬스장 비용은 상당한 할인가예요. 그래서 환불을 진행할 땐 정상가로 환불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12개월로 40만 원에 결제를 했다고 하더라도 3개월에서 길면은 한 5개월 정도 이용했다면 이 환불금 자체가 사실상 없어집니다. 그래서 뭔가 손해보는 느낌을 상당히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3개월만 딱 다녀보시고 이 헬스장이 나한테 좀 적합하다 그러면 6에서 12개월 정도 끊고, 안 적합하다 그럼 다른 헬스장에서 3개월 또 다녀보고 그 다음에 선택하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러면 PT 적정가는 어떻게 되냐? 저희가 알아본 결과 8회를 기준했을 때 회당 가격이 47,500원이 적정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인 가격이라고 해요. 실제 헬스장에서는 보통 한 4만 원에서 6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된다고 칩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 이거보다 뭐 비싼 가격도 많아요. 회당 뭐 10에서 15만 원 정도 하는 PT샵들도 있습니다. 뭐 실력이 좋으면 그럴 수도 있겠죠. 더 높은 가격을 선택하신 건 여러분들의 자유예요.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해서 더 좋은 서비스 받으시면 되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회당 가격이요, 3만 원 아래인 PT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이 PT 가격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서비스의 가치라고 보셔도 무방하긴 한데, 사실 PT 선생님이 이 47,500원을 모두 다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50에서 60% 정도는요 중개해주는 헬스장이 가져갑니다. 그리고 우리 PT 선생님들은 40에서 50%를 주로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 단가가 3만 원 이하다 그러면 담당 선생님이 가져갈 비용은 1시간에 약 한 15,000원 이하일 가능성이 크겠죠. 더 적게는 12,000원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근데 이 PT라는 거는 단순하게 운동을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루틴을 짜줘야 되고요, 여러분들의 영양적인 부분도 봐야 되고요, 여러분들의 뭐 라이프 스타일도 봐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필요하다면 교정도 진행해야 돼요. 생각보다 다각화된 시스템이 퍼스널 트레이닝이에요. 그런데 1시간에 12,000원, 15,000원 정도, 최저시급보다 약간 비싼 정도의 시급을 받으면서 일하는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이 모든 것들을 다 통틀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까? 그건 좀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물론 이렇게 싸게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1인 PT샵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수익을 모두 가져가기 때문에 하는 경우가 있지만, 만약 좀 큰 헬스장에서 해당 단가가 3만 원 이하라면 좀 의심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준비물이 뭐가 있냐? 운동복, 신발, 물통을 준비하시는 게 좋은데, 이 운동복은 사실 그냥 센터에 구비되어 있는 회원복 입으시면 돼요. 상관은 없지만 여러분들 운동 열심히 하시게 돼서 뭐 3에서 4개월 정도가 지났다고 칩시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동기부여를 위해서 짐웨어를 한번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실 이 헬스라는 운동은 동기부여가 그렇게 잘 안 됩니다. 뭔가 바로바로 즉각적인 반응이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옷을 하나 사서 이 옷을 뭔가 꽉 채우겠다, 또는 그 옷을 기다리면서 생기는 그런 설렘, 운동할 때 뭔가 이거 입고 하면 재밌겠지, 이런 걸 다 잡으면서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신발, 얘가 좀 더 중요하다 보는데, 우리 보통 헬스장 가게 되면 신발, 기존에 있던 신발을 신거나 새로 사시죠. 자, 비싼 거 살 필요가 없어요. 딱 정해드리면 이 신발은 컨버스 많이 드실 겁니다. 또는 반스에 있는 슬립온 같은 신발 있죠. 이 두 신발의 특징이 뭐냐, 바닥 자체가 굉장히 딱딱합니다. 딱딱한 신발을 신으시는 게 맞아요. 헬스장에서 운동했다고 러닝화 바닥이 푹신푹신한 거 신잖아요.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하는 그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바닥을 지지하면서 접지하면서 하는 운동들이 많은데, 만약에 뭐 푹신푹신한 신발을 신고 운동하시게 되잖아요. 뭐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가 스쿼트를 할 때 모래밭 위에서 불안정하게 스쿼트 하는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자세 잡는 것도 상당히 힘든데 바닥도 불안정하다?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죠. 불안정하니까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통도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운동하실 때 수분 공급이 상당히 중요한데, 뭐 중간중간 뭐 정수기에 가서 물을 마셔도 되지만 거리라던가 체력 같은 것도 아끼면서 운동하시기 위해서 물통을 한 500ml에서 한 1리터 정도 되는 물통을 구비하셔가지고 바로바로 섭취하시는 게 좀 더 안정적이더라고요. 준비물도 챙겼습니다. 그럼 이제 헬스장에 가셔야겠죠? 헬스장을 가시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받으셔야 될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헬스장이든 PT샵이든 잘 적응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트레이너가 여러분한테 운동을 알려드리고 어떻게 시설을 이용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는 제도예요. 사실 이 오리엔테이션은요, 트레이너랑 이 회원 둘 다 니즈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회원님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배워야 됩니다. 운동기구 사용법 이런 거. 트레이너는 좀 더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회원님한테 자기의 전문성을 어필시켜서 PT로 등록시킬 수 있는 유일한 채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걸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PT를 받으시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만 어떻게 본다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전문가한테 코칭을 받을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냐? 이 OT는 여러분들의 당연한 권리이기 때문에 이 필요한 부분들을 모두 물어봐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많은 걸 물어볼 수가 없다면 이 세 가지만 물어보세요. 헬스장 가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기구들이 많잖아요. 기구들의 관심을 일단 끊으세요. 그거 말고 푸시업, 랫풀다운, 이 스쿼트 이 세 가지만 제대로 배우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배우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하시잖아요. 그 운동들을 모두 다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 푸시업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셔야 될 미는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 랫풀다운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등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거, 스쿼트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하체 운동의 가장 기본적이고 대표적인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푸시업을 잘 배우셨다 그러면은 뭐 체스트 프레스 같은 운동도 아, 저런 식으로 작동을 해서 같이 힘이 들어가구나, 아니면 cable row나 wide pulldown 같은 운동을 볼 때도 lat pulldown을 이해가 된다면 바로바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하체 운동도 마찬가지죠. 이 세 가지만 알려달라고 하셔서 여러분들 잘 익히시면 그 이유는 상당히 좀 쉽고 시행착오가 좀 줄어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운동 전에 어떤 것들을 먹어야지 여러분들이 운동을 잘 할 수 있을까? 사실 운동 전에는 굳이 뭔가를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시간대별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운동을 진행하기 전에 2시간에서 3시간 전 아무것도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금식을 하는 게 사실 가장 좋아요. 이 시간 이내에 여러분들이 뭔가 식사를 좀 강하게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운동하실 때 상당히 좀 불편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웬만해선 금식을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아마 이걸 물어보시는 의도는 되게 그거일 거예요. 뭔가 여러분 운동할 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거. 만약 여러분들이 웨이트 트레이닝 헬스 같은 걸 하실 때 좀 체력이 부족하구나, 나는 좀 더 힘을 내고 싶은데 힘을 못 낸다면 이런 가이드를 따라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두세 시간 전에는 식이질산염을 일부 섭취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운동 체력적인 부분, 지구력이 상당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중에 식이질산염은 팔지는 않아요. 보충제로서 팔지는 않고 인터넷에 검색해서 나오는 그 비트 주스 있죠? 비트 자체에 식이질산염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150에서 200ml 정도 섭취하시고 난 다음에 운동을 딱 들어가시게 된다면 여러분들 운동하시는 지구력 자체가 상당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비트 주스를 선택하실 때는 착즙이 100% 가까운 걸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운동 1시간 전에 아마 아실 겁니다. 카페인 한 200mg 정도 섭취를 하시면 상당히 좋아요. 요거 어떻게 섭취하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카페인 알약. 사실 이게 가성비가 훨씬 좋아요. 아니면 난 좀 더 편하게 먹고 싶다, 아메리카노 드시면 됩니다. 양이 좀 중요한데 이거 보통 스타벅스에서 파는 그 아메리카노 그란데 사이즈를 하나 먹게 되면은 카페인 자체가 200에서 225mg 정도 들어가 있어요. 그거 딱 한번 먹고 1시간 뒤에 운동 들어가게 되면은 뭐 펌핑도 잘 되고 운동 자체 집중도도 상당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항상 아메리카노라든가 커피를 자주 먹으시는 분이라면 이 효과는 좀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런 것 좀 주의하시면서 드시면 되고, 이 카페인은 참 좋지만 단점 중에 하나가 공복에 먹게 되었을 때 식욕이 좀 떨어지고 위가 좀 아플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만약 먹게 된다면 식후에 드시는 걸 좀 권장드리고, 카페인 알약으로 먹게 되면 그 증상이 좀 나아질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운동을 진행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어떠한 형태로 루틴을 잡아야 되냐, 어떤 운동들을 진행하는 게 좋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이 운동하실 때 종목을 선택하는 가장 중요한 조건은 세 가지가 됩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대표적인 운동, 그리고 이 운동의 스킬이 어렵지 않아서 조금만 배워도 바로바로 즉각 적용이 가능한 거, 그리고 부상의 위험성이 낮은 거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부합되는 걸 토대로 해서 루틴을 만들어 보자면 이런데요. 뭐 이 루틴을 사실 가장 추천합니다. 푸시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등 운동인 lat pulldown을 당기고요. 그 다음에 다시 미는 운동인 체스트 프레스, 그 다음에 다시 당기는 케이블 로우, 그 다음에 다시 하체로 넘어가서 스쿼트를 하고 스플릿 스쿼트를 하는 게 사실 초보자들한테 가장 이상적인 루틴이에요. 여기에다가 팔 운동이랑 어깨 운동을 옵션으로 넣어주시면 진행이 가능한데, 이렇게 진행하는 이유가 각 부위의 가장 대표적인 운동들이고 여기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운동들을 배우셨을 때 적용을 상당히 쉽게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운동들 자체가 부상 위험성도 상당히 낮습니다. 얘네들을 어떻게 진행하시는 게 좋냐, 이 모든 운동들을요 3세트씩 진행하시면 좋고, 이 3세트를 진행하기 앞서서 워밍업을 하셔야겠죠. 워밍업을 2에서 3세트 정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떤 운동들을 워밍업을 진행해야 되냐, 이 푸시업 워밍업 하셔야 되고, lat pulldown 워밍업 하셔야 되고, 스쿼트를 워밍업을 하셔야 됩니다. 나머지 운동들은 굳이 워밍업을 할 필요가 없어요. 워밍업 세트는 2에서 3세트를 진행하는데 절대 뭔가 나의 체력적으로 부담이 안 되는 정도로 개수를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푸시업 할 때 워밍업하고 본 운동을 하면 사실 체스트 프레스는 비슷한 밀기 운동이기 때문에 워밍업 세트를 굳이 할 필요가 없고, lat pulldown도 마찬가지로 당기는 운동이고 케이블 로우도 당기기 때문에 얘에서 하면 얘 할 필요 없고, 스플릿 스쿼트, 스쿼트 둘 다 하체 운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워밍업을 하면 여기서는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횟수는 어느 정도 진행하시는 게 좋냐? 자, 얘네들의 횟수는 보통 8에서 12회 또는 10회에서 15회 정도 진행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긴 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 강한 거 하나, 8개보다 횟수가 내려가시면 안 돼요. 8개보다 내려가게 되면 상당히 좀 무거운 중량이거든요. 무거운 중량이 되면은 운동의 스킬이 어려워져요. 부상의 위험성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초보자로서의 우리한테 적합하지 않은 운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개 이상을 무조건 반복을 하시고, 우리 그러면 매번 매번 똑같은 횟수랑 똑같은 중량을 해야 되냐? 그것도 아니죠. 중량도 조금씩 올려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자, 내가 lat pulldown이라는 운동을요 한 8개에서 12개 정도 훈련을 하고 있다고 칩시다. 한 20kg를 하고 있다고 쳐요. 자, 그러면 일단 8개로 운동을 시작하겠죠. 8개는 3세트를 진행합니다. 다음번에 운동할 때는 9개, 그 다음 운동할 때는 10개, 그 다음엔 11개, 그럼 그 다음에 12개 됐죠. 그럼 그 다음에 13개로 가지 말고요, 다시 무게를 올리고 8개로 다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8개, 9개, 10개, 11개, 12개 되면은 30kg로 또 올리고, 그리고 8개부터 쭉 12개 되면은 35kg 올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면서 횟수를 먼저 올리고 중량을 올리게 된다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점진적 과부하를 할 수가 있게 될 거예요. 6가지 운동을 그렇게 진행하신다고 하면 한 2개월, 3개월만 하더라도 상당한 변화가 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운동들을 어느 정도 빈도로 진행하시는 게 좋냐, 만약 여러분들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면 한 일주일에 4번에서 5번 정도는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여유가 없다면 아무리 적어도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지속하시는 게 맞습니다. 매일매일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들 운동의 스킬적인 부분이 그렇게 막 대단하지 않기 때문에 매일매일 해도 근육의 데미지가 잘 안 갑니다. 그래서 이 루틴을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까지는 매일매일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운동 중간이랑 운동 후에 먹어야 될 게 뭐가 있을까? 운동 중간에는 사실 아무것도 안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들은 운동 중간에 이거 먹으시는 분들 좀 있습니다. BCAA 많이들 드시긴 하는데 이 BCAA가 효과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AIS라는 호주 스포츠 영양 단체에서 이 BCAA를 여러 가지 스포츠 보조제 등급 중에서 C급으로 판정을 냈습니다. C급 정도는 사실상 효능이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오히려 BCAA를 너무 과하게 많이 먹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근육 성장을 할 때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운동 중에는 웬만해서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시고요. 운동 끝나고 나서는 조금 유의미할 수가 있는데 그 다음 식사 타이밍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전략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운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 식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구분을 해보자면 운동 후 2시간 이내에 식사가 예정되어 있으면 사실 아무것도 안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우리가 흔히 먹는 프로틴조차도 안 먹어도 크게 상관없어요. 근데 이 이후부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운동 2시간 정도가 지나고 난 다음에 식사를 해야 된다면 공복이 너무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 사이에 여러분들의 단백질 합성 같은 부분들이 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2시간 이후에 식사를 한다면 이런 조합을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유청 단백질 보충제를 25g에서 40g 정도를 먹고요. 적당한 탄수화물, 뭐 바나나 같은 게 나쁘지 않아요. 요거를 한 개 정도 드시고 2시간 정도를 버티고 난 다음에 식사를 하시면 좀 안정적인 패턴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운동을 끝나고 난 다음에 3, 4시간 동안 공복이다. 그럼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너무 상당히 긴 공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가이드를 잡는 게 좋냐. 자, 유청 단백질 보충제에다가 탄수화물이 더 필요합니다. 귀리 분말 같은 걸 섞고요. 이게 너무 빠르게 흡수되면 안 되고 조금 더 많은 열량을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약간의 우유를 섞어서 드시는 게 좋아요. 그럼 굉장히 안정적으로 근합성을 도우면서 에너지 소모를 좀 줄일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이렇게 먹었을 때 너무 달다면 여기에 물을 한 200ml 정도 섞어서 드신다면 좀 안정적인 조합이 될 수 있다고 보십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헬린이를 위한 종합 가이드를 모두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헬스장부터 가격, 준비물, 활용 꿀팁, 운동 전후 뭐가 되는 거, 루틴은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봤는데 좀 긴 영상이긴 했지만 이 영상 한번 보시고 나면 이제 혼자서 어떻게 해야 되고 선택해야 되는지 좀 가이드가 잡혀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아니면 저희 메루치양식장의 오프라인 클래스 벌크업 프로젝트에 참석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국 9개 지점에서 마른 헬린이 분들을 건강하게 벌크업 시켜드리고 있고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이런 강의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게 살찌는 하루 되시길 바라고 좋은 헬스장 선택하셔서 건강히 벌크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